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진짜. 아! 영웅 무기는 이제 만들었고요. 프라임을 해보겠습니다. 아케인 노드 천오백 개, 사 강에서 하는 이유는 육 강을 가게 되면 천오백 개에서 아마 이천이백오십 개로 늘어날 거예요. 하고 가는 게 맞습니다. 일단 가보죠. 이십 퍼센트의 확률. 자, 실패를 했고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죠. 이십 퍼센트니까 괜찮아. 이 트 가보죠. 아, 네, 터졌고요. 삼 트 이제 육십 퍼센트니까 이제 슬슬 성공할 때가 됐습니다. 사 트. 자, 팔십 퍼센트야. 응? 응? 이상하죠? 오 트 했으면 확률상 돼야 되는데 육 트? 어... 좀 쏴하죠? 다이아가 필요하니까 일단 다 끌어 모아볼게요. 몰라, 팔아 일단. 칠 트 가시죠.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진짜. 자, 팔 트. 아! 아니 뭐야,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? 이십 퍼센트의 확률인데 아홉 번 시도해서 실패한다고요? 아니 쓸데없이 이런 거 성공하지 말고. 어? 근데 내가 원래 끼고 있는 것보다 더 센데? 아니 아케인 노드 몇 개 썼어 지금. 다이아를 얼마를 썼는데 고작 방어력 육 올리려고 이러는 거야? 와, 진짜 말라간다 말라가. 자, 십 트 가보겠습니다. 이젠 돼야죠 진짜. 이거 안되면 사기야 이건. 와, 누르기가 무서워 이젠. 아, 그냥 질릴까요 그냥? 칠 강 가 그냥? 아. 자, 십일 트. 이제 멈출 수가 없죠. 이제는 될 때까지 해야 됩니다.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괜찮아요 여러분. 인생에 실패가 또 있을 때가 있지 않, 않겠습니까? 언젠가는 성공하지 않을까요? 계속 끊임없이 도전하다 보면 결국엔 하겠죠. Yes!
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
와,
getting stronger, step by step.
와, 여러분
Ticking, but there's no time for regrets.
십사 트 만에
Flying from town
와, 여러분 성공을 했습니다. 이거를 칠 강 가는 거는 미친 짓인 것 같고, 아, 전투력이 칠만 구천이백육십구에서 팔만 사백사십칠로 천백칠십팔 올랐네요. 지금 사냥 속도를 비교를 해볼게요. 이게 기존 템 끼고 있을 때고 이게 영웅템으로 바꾸고 나서입니다. 확실히 조금 빨라졌죠? 오늘의 결론, 프라임 개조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. 하려거든 노드를 꽤 많이 모아놓고 하거나 아니면 그냥 천천히 모아서 며칠에 한 번씩 하세요. 굉장한 비효율이고, 제가 만약 여기 들어갔던 노드로 격납고 강화를 했다면 아르고스 육십 레벨 만들고 보유 효과, 공방명 등 여러가지 챙길 수 있고, 그래도 만 이천삼백 개가 남기 때문에 런처 같은 경우에도 육십을 만들 수 있겠죠. 총 팔천팔백팔십 개가 들어가니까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삼천사백 개가 남습니다. 계산을 해보면 다른 부가적인 모든 옵션들은 차치하고라도 공격력 이십이, 방어력 십구, 명중 십팔이 올라가죠. 거기다가 엠에이유 레벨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월드보스나 쟁에서 큰 활약을 할 수 있을 테고, 거기다가 이 업적에 어, 아르고스나 어, 런처를 삼십 레벨 만들었을 때 이렇게 수집품을 줍니다. 그럼 공방이 일 퍼센트씩 증가하니까 또 공방이 더 올라가겠죠. 물론 제가 유독 운이 나빴다고는 할 수 있겠지만 되지 말란 법은 없잖아요. 확실한 격납고 엠에이유나 런처를 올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어, 아케인 노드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실패했을 때 손해가 심하기 때문에 함부로 도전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이만 천 아케인 노드를 썼는데요. 다이아로 계산을 하면 약 십오만에서 이십만 다이아 정도가 됩니다. 그 다이아로 컬렉션이라든지 다른 spec up을 했다면 훨씬 더 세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공격력 명중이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현혹되지 마시고 어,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라, 확실한 것들을 해라. 그게 오늘의 교훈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의 결론, 됐다. 제가 조금이나마 불쌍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